남현희의 예비 남편 전청조가 여성이며 과거 사기 혐의로 복역했던 전과까지 공개돼 파장이 인 가운데 전 씨의 지인이 직접 입을 열었다. 전 씨의 강화도 동네 지인으로 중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냈다고 밝힌 A씨는 전청조는 재벌 삼 세가 아니다. 집안에 돈이 많은 것도 전혀 아니다라고 밝혔다. 전청조 어머니가 강화도에서 홀로 노래방을 운영했다. 부유한 집이 아니다라며 전청조는 백 퍼센트 여자다. 강화도에서 태어났고 여중을 나왔다고 했다. 전청조는 전북 남원에 있는 한국경마축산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강화도를 떠났다. 실제로 전청조 추정되는 여학생이 한국경마축산고 재학 당시 한국직업방송 일 드림 채널에 출연한 모습이 유튜브에 올라오기도 했다. A씨는 전청조가 말에 관한 공부를 한 건 사실이나 승마 선수로 활동했는지는 모르겠다고 의아해했다. 또 A씨는 동창들 사이에서도 전창조의 허언증이 심해 말을 믿지 않았다. 삼 년쯤 강화도 친구들 술자리에서는 전창조가 성전환자 수술을 해서 남자지만 임신이 가능하다고 했다. 친구들은 얘 또 거짓말하네 하고 안 믿었다고 전했다. 전창조 소식이 알려진 뒤 주변 지인들 반응에 대해서는 창조가 이렇게 큰 사기를 치고 전과자였냐? 며 의아한 반응이다. 학창시절과 이미지가 다르다고 주장했다. A씨는 전창조가 학창시절 소위 말하는 일진은 아니었다면서 성적은 모르겠고 나쁜 친구는 아니었다. 갑자기 성인이 된 후 이재용 회장하고 미팅 있어서 만나러 간다는 허풍을 하기도 했다. 점점 이미지 자체가 사기꾼으로 변했다. 물질적인 거에 환상을 갖고 허풍을 떨고 다녔다고 했다. 그러면서 재벌 삼 세, 뉴욕 출생 모두 순전히 거짓말이다. 완전 토종 한국인이라고 강조했다. 끝으로 A씨는 남현희 씨가 펜싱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 최근에 원생 성폭행 혐의를 받는 코치가 극단 선택한 사건이 있다며 이거를 덮으려고 쇼하는 건 아닌지 의구심이 든다. 전 씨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렇게 될 걸 알았을 거다라고 덧붙였다.